자, 이번 토구 세팅은 좀 변태적인 세팅, 암살 토구입니다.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도끼 하나 일부러 빼주고 충전해주고, 이러면 이제 적들 위치가 다 보이죠. 그리고 저는 안광이랑 심장소리가 없습니다. 예. 깜짝 놀랬죠 지금. 자, 다시 도끼 리필. 이러면 이제 감지 불가능 리필 해주고. 뭐야, 루인 벌써 터졌네. 상관없습니다. 이거 다시 적들 위치 한번 보자. 예, 리필 다시. 야, 살리러 오는데. 자, hello. 오케이. 아, 이것도 깜짝 놀랬죠 이것도. 예, 살렸네. 이 사람 걸자. 와, 진짜 이거 내가 당했으면은 마우스 집어 던졌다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아, 참고로 map offering도 썼어요. 직소 map offering도 일부러 썼고 작정하고 왔습니다. 자, 다시 위치 확인. 아무도 없어? 예, 저 위에 한 명. 그냥 발전기 돌렸어. 못 본 척 해주면서 나이스. 다시 충전. 살렸네. 4명 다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를 치료를 해주고 있나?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저거 눕혔으면 게임 끝낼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아, 이거 좀 더 늘어지게 됐네. 아니 뭐 오래 하면 좋지. 오래 하면 재밌고 좋지. 야, 절로 빠지는 거 도끼 미리 들어주고. 아, 오케이. 아니, 1pick 자살하네. 아, 자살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이상한 세팅에서 죄송해요. 자, 이거 4pick 아우지에 걸어줍시다.
1피 개빡쳤다. 자, 다시 리필. 저쪽에 있고. 아이씨, 다들 개빡쳤는데 지금 생존자들. 자, 밑에 발전기 돌리는 거. 눈치를 챘어. 뭐하노 이거 지금. 제대로 봐야지. 눈치챘는데 내가 위에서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나봐. 다시. 개빡쳤다 지금 다들. 그러지 마세요. 이 사람 깜짝쇼 한번 해주자. 오오오. 이거 지금 이 사람도 나 못 봤어 지금. 생존자들이 지금 굉장히 분노해 있는데 살렸고, 지금 발전기를 못 돌리죠 지금. 한 방인데 심장 소리도 안 들려. 자, 두 명이 여기 있었죠 아까. Hello. 아, 진짜 이거 미안해진다 이거. 미안한데 그냥 빨리 보내줍시다. 자, 다음 판 하세요. 한 명은 무조건 캐비넷인데, 이 파로마? 파로마네. 이빛 개빡쳤다 지금. 야, 이거 침착하게 합시다. 침착하게 딱 거리 좁혀서 확실하게. 포기를 했네요 그냥. 자, 빨리 끝내자. 충분히 즐겼어. 아, 이피 개빡쳤어. 지금 자기 잡으러 오라고. 자, 빨리 다음 판 합시다. 빨리 끝내고. 아이, 뭐하냐 나 지금. 아, 너무 <laughs> 이거 빡침의 티배깅이죠 지금. 이거 개빡쳐가지고.
자, 2픽 쫓아주자. 근데 4픽이 안 보이네. 4픽이 설마 캐비넷 안에 있나요? 4픽이 계속 안 보여 아까부터. 아, 오케이. 이거 나 못 봤나 보다. 아니다, 이거 4픽을 좀 더 찾읍시다. 이거 all kill 하고 싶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치료를 했는데? 치료를 했는데 왜 안 보이지? 이 맵에서 이게 안 보이려면은 그냥 가운데 대놓고 있거나 이런데, 그냥 가운데 대놓고 있거나 출구 쪽인가? 어디야 이거? 한 번 더. 2픽은 지렁이 보이는데 4픽이, 아, 이거 어디 숨었노 이거? all kill 하고 싶은데 짱나게 하네. 2픽 살렸는데. 아, 막 귀찮게 하네. 어디 갔지? 여기도 아니고. 아, 이거 아까 진작에 끝낼 수 있었는데 이거 게임이 좀 늘어지네. 다시 될 때까지 해. 2픽 저기 있고 4픽이 도대체, 와, 아오지에 있었어. 저 아오지 확인했으니까 2픽부터 따로 가자 이거. 저 사람 아오지에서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야, 지금 아오지에 있어서 못 봤구나 내가. 굳이 이제 시선을 저기까지 내려다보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심리전 뭐 이런 거에 안 낚이네. 자, 이거는 밀고 들어가는 척. 오케이, 잡았고. 이거 한 번 더 보자. 아오지 쪽에 이번에 확실하게. 아오지에서 안 나왔을 것 같거든?
그래 마 일로 온나. 마 쉐리 마 그냥 시간을 얼마나 태워묻노 이거 지금. 딱 대라. 아 마. 와, 이번에 이 사람 잡는다고, 이 사람 찾는다고 뒤에 시간을 엄청 태워먹었네요. 자, 그 변태적이긴 해서 좀 생존자들이 빡치긴 했는데 그래도 뭐 난 재밌었던 판. 예, 나는 재밌어. 자, GG 고생하셨습니다.